자, 그러면은 171페이지 미륵보살장입니다. 보면은 금강장에서 <clears throat> 의심을 하고 의심이 의심을 불러일으키는 것은 분별성이다. 그 분별 때문에 원각을 보지 못한다. 부처님 마음을 드러내지 못한다 그랬어요. 보면은. 그러면 그런 분별심은 어디에서 오느냐? 어? 분별심은 어디에서 오느냐? 애욕에서 온다는 거야, 보면은. 애욕에서. 어? 좋아하고 그 좋아하는 걸 자꾸 갖고 싶고 드러내고 싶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상이 주어지게 되는데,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상으로 인해서 분별을 일으키는데 그 밑바탕을 들여다보면 그 애욕이라고 하는 게 웅크리고 있다는 거예요, 보면. 우리가 생사윤회할 때에도 부모의 몸을 빌어서 나오는데, 부모의 몸을 빌어서 나오려고 그러면은 그 부모들이 애욕 덩어리가 돼가지고 그런 조건을 형성을 만들어주고, 그 형성 속으로 중음신 영가 날아다니는 그 마음이 인연이 있어서 거기에 욕심을 내가지고 쑥 들어갈 때 이제 수태가 되고 임신이 되고 이제 애를 배게 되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윤회의 근본, 생사윤회하는 그 근본은 중생한테는 그 애욕에 있다라고 해가지고 애욕을 끊어야 된다. 이제 이거를 설명하려고 하는 것이 그 미륵장에 이제 들어있는 거예요, 보면은. 미륵장에. 근데 왜 미륵보살이 등장을 했느냐? 이 좋아하는 마음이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지나치면 스토커야, 보면은. 그래서 정말 좋아하는 마음은 상대방한테 집착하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대자 대비의 마음을 풀어줘야 되는 것이거든. 근데 그 자비심을 풀어주는 것을 착각을 해가지고 스토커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 대자 대비의 그 마음을 받아들이면서 늘 행복하고 따라갈 수도 있겠지. 그래서 이 애욕이라고 하는 것은 보기에 따라서 어떻게 마음을 쓰느냐에 따라서 자비심으로 볼 수도 있고 애욕으로 갈라지기도 하는데, 애욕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아상이 있어서 그런 거야. 아상. 자기 욕심이 있는 거야, 보면은. 근데 대자 대비의 마음은 능수가 떨어진 자리이기 때문에 인연이 주어지면 그 마음을 끝없이 펼쳐주는 거야. 끝없이. 끝없이 펼쳐주면서 사심이 하나도 안 들어가. 사심 자체가. 공심이야, 공심. 응? 일체 중생을 제도하려고 하는 마음, 모든 중생을 부처님처럼 보는 마음, 모든 중생한테 늘 하심하는 마음, 이게 이제 미륵보살의 그 모습이에 보면은. 그래서 중생들한테 애욕이 있는데 이 애욕에 사심이 들어가면 나를 괴롭게 하는데, 이 좋아하는 마음, 이 마음을 쓸 때 사심을 넣지 않고 공심을 쓰게 되면 그 공심 그 자체가 부처님 마음이야. 그걸 통해서 소멸할 수 있는 게 아니냐. 이제 그런 내용을 설명하는 거예요, 보면은.
근데 이제 이 장을 보게 되면은 2장, 4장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요. 아주 어려운 표현이지. 이치로서 성불의 장애가 되는 게 2장이고, 4장, 2사자는 2사, 4장 할 때 그 사는 드러나는 현상의 모습으로서, 드러나는 그 현상의 모습으로서 성불하는데 장애가 되는 걸 사장이라고 그래요, 보면. 그리고 그 드러나는 모습, 그 사장은 생사윤회를 계속해 보면은, 여러분들이 준비가 돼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내가 우리가 8식, 7식, 6식 이야기를 했잖아. 7식이 아상이라 그랬잖아. 아상. 아상은 내가 있다라고 하는 거야, 보면은. 그러면 이 7식에서 태어나가지고 빙글빙글 돌아가는 것이 육도윤회를 하는 거야. 육도윤회. 육도윤회를 하는 거야, 보면은. 육도윤회를 하는데, 이 7식 여기가 7식에서 우리가 생로병사를 거치는 그 과정의 모습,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은 계속 생사윤회할 수밖에 없어. 성불할 수 없고, 그걸 현상 모습으로 드러나잖아. 내가 있으니까. 그걸 이제 사장이라고 그러고, 7식에 들어가서 7식이 사라지면 8식만 남는데, 8식에는 나라고 하는 놈이 없잖아요, 보면은. 하지만은 식이라고 하는 말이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는 인지하지 못하지만은 8식에도 아주 미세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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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세한 나라고 하는 놈이 있어. 왜? 식이 인식작용이거든. <clears throat> 식이라고 하는 게 인식작용이니까. 그런데 우리가 봤을 때에는 드러나는 모습이 일체 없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가게 되면 그냥 성현처럼 보이는 거야. 성현처럼 보면은. 그러면 이제 우리가 흔히 경이나 어록에서 이야기하는 그 십지보살, 십지보살. 응? 우리 화엄경에 보면 부처님이 있고, 부처님 그 밑에가 십지보살이고, 그 밑에가 이제 사면이 있고, 어? 사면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으로 이제 내려가게 되면은 그 믿음을 가진 그 불자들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믿음을 떠난 그 범부들이 있다라고 이제 그렇게 이제 구분을 해놓고 보면은, 자, 말이 복잡해지니까 정리를 하게 되면은 2장과 4장 할 때, 모습으로 드러나가지고 성불하는데 장애가 되면서 생사윤회하는 7식부터 즉 우리 살아가는 그 육식이 드러나는 자리가 사장이다. 이렇게 간단히 정리를 하시고, 이 장애라고 하는 건 아, 공은 됐어. 나는 사라졌어. 아, 공은 내가 사라졌다 이 소리거든. 보면은 근데 법이 남아있는 거야. 법이 남아있는 거야, 보면. 그래서 그 법에 집착을 해가지고 그 법도 깼어. 그래서 그 법도 깼는데, 아, 이 법을 내가 깼다라고 하는 상이 미세하게 남아가지고 무명을 타파하지 못하는 게 이제 십지보살이거든. 그래서 그 이 장은 보살의 성불을 장애하는 거야, 보면. 그래서 80 정도로 봐도 괜찮겠어, 보면은. 그래서 2장, 4장이 있어가지고, 그 4장이 해결되면 이승이고, 2장이 해결되면 보살인데, 그 보살이 2장을 해결한다 할지라도 마지막 한 관문, 처음에 일어나는 무명을 해결을 못해. 그 무명을 해결하여 불러 들어가는 거예요, 보면은. 근데 우리가 사장을 해결하기 위해서, 생사를 해결하기 위해서 부처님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고 들어가야 돼. 믿고 들어가야 돼, 보면은. 이게 이제 이제 불자에 이제 들어가는 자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뭐야, 부처님 법을 만나지 못하고, 세상에 삿된 설에 이끌려서 그 공부하는 사람들은, 계속 불법과 인연이 없기 때문에 성불할 기약이 없어, 보면은. 그래서 그런 사람은 이제 외도가 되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이 장에는 그 오성이라 그래가지고 불성, 보살성, 이승성, 부정성, 그 다음에 저기 뭐야, 그 부정성, 그리고 외도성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요, 보면. 이게 불성이라고 하는 건 무명을 쫙 깨서 불해 부처님의 바다로 들어갈 수 있는 것. 보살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장은 해결을 했는데, 이장은 해결을 했는데, 아직 그 무명을, 마지막 무명을 깨치지 못한 것. 이승성이라고 하는 건 겉으로 드러나는 생사심, 분별심은 해결을 했는데 아직 법공의 이치, 법 자체 공하다라고 하는 그 이치까지 못 들어가. 그걸 이승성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우리가 부처님 법을 쫙 만나서 선지식을 만나야 부처님 법을 만나는 것이거든. 부처님 법을 딱 만나가지고 일체가 환이야, 집착하지 마. 이 소리에 착 깨치면은 육조 스님 같은 상근기야. 돈오를 하는 거야, 돈오 보면은. 근데 그런 말을 듣고도 마음속에 온갖 의심이 일어나. 어? 그래도 부처님이 나한테 거짓말 할 리 없지. 부처님이 왜 따뜻한 밥, 어? 정성 어린 공양물을 박수 나한테 거짓말을 하겠어. 믿고 가야지. 그러면서 부처님을 믿어서 차근차근 밟아서 공부해가는 걸 점이라 그래. 어? 점수가 되는 거예요, <laughs> 보면은. 그래서 이 부정성이라고 하는 그 대목이 있는데, 범부들이 부처님 법을 만나서 척 뛰어넘는 사람들이 있고, 일초 지금 여래지 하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은 착 해가지고 의심이 일어나. 그러면 그걸 하나하나 해결하면서 가는 그런 성품들이 있는데 그걸 부정성이라 그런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외도를 만나서 외도말에 홀려가지고 부처님 법과 자꾸 자꾸 멀어지는 것, 이게 외도성이다. 이게 오성을 이야기합니다. 오성. 오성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정지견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요. 정지견. 그 정지견이라고 하는 것은 중도법이야. 응? 정지견이라고 하는 건 부처님 마음에서 어떤 인연이 주어지게 되면은 그 실상을 알아가지고 바른 견해를 척척 제지할 수가 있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이 정지견이라고 하는 건 이장이 해결되고 나서 무명이 타파가 돼야 정지견이 드러나는 거예요, 보면. 정지견이 드러나지 못하는 것은 아직 이장이 남아있는 거예요. 응? 그 이장에서 무명을 타파하지 못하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으로 미륵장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봐가면서 그런 부분이 이렇구나, 경에 어떻게 써 있는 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미륵보살장을 한번 읽어보세요. 171페이지. 우렁차게 읽으셔야 돼. 이렇게 그 날씨가 꿉꿉한 날에. 자, 읽어보시죠.
미륵은 자취라고 번역하며 자는 비와 상대되고 고와 이웃한다. 배는 생사의 바다에 빠지게 하나 자는 지혜와 복덕을 도와준다. 비는 중생의 고를 없앨 수 있고 자는 편안한 즐거움을 줄 수 있다. 중생이 탐욕과 애욕으로 인하여 육도에 연매하는 것은 배가 생사의 바다로 빠지게 하는 것이다. 모든 부처님이 자비로서 깨달음의 길을 장엄하는 것은 자가 복덕과 지혜를 돕는 것이니 이 때문에 미륵보살이 배를 자로 바꿔서 다음 생에 석가모니 부처님을 보필하게 되는 것이다. 석가모니 부처님이 보인 자취는 비로소 중생의 고를 없애는 것이며 미륵보살이 보인 자취는 자로서 중생에게 편안한 즐거움을 주는 것이니 이 때문에 미륵보살이 석가모니 부처님을 회생하여 세상에 나타나게 되는 것이다. 석가의 비와 미륵의 자는 단지 그 나타난 자취에 근거하여 말할 뿐이니 어찌 석가가 비만 있고 자가 없겠으며 미륵이 자만 있고 비가 없겠는가. 대개 자와 비를 말할 때 하나를 말하면 나머지 하나는 따라가게 되는 것이다.
여기에서요, 우리가 한 생각 어떻게 쓰는 거에 따라, 한 생각을 어떻게 처음 쓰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바뀌어요. 인생 자체가 보면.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사심과 공심을 이야기를 했잖아요. 보면은. 사심을 갖게 되면은 그것은 반드시 뒤에 탈이 와. 탈이 나 보면은. 근데 자비심을 갖게 되면 계속 복덕이 늘어나요, 보면은. 근데 그런 사실을 분명히 알면은 어떤 상황이 되면은 사심 쓸 생각이 안 나. 사심이 딱 일어나도 그게 바로 보이거든. 바로 보이고 보면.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런 마음이 바로 나죠, 보면. 그래서 우리가 수행을 할 때 이치에 대해서 명확하게 정리가 돼가지고 마음속에 탁 그게 녹아져 있어가지고 어떤 상황을 봤을 때 내가 해야 할 일인지 안 해야 할 일인지, 에? 따라갈 일인지 안 따라갈 일인지 그게 바로바로 결정이 나야 돼요, 보면. 그러니까 똑같은 마음을 좋아하는 마음을 내는데 어떤 것은 애욕이고 이건 사심이 들어간 거예요, 보면. 어떤 거는 자비심이에요. 이건 공심이에요, 보면. 그런데 수행자가 살아가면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빛나는 그 모습은요, 자비심을 쓰는 데 있어요. 자비심을 보면. 그래서 지금 우리 조교 중에 가장 큰 문제가 자비심을 강조를 안 하고 오로지 법, 기량 화두만 해가지고 착 깨치는 걸 너무 강조를 해가지고 그것만을 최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가면서 넘쳐나는 자비심에 소홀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공부를 하면 할수록 굉장히 이상하게 되는 거야. 이기적이고 자기밖에 모르고 남을 배려하지 못하고. 이게 굉장히 슬픈 일이에요, 보면. 굉장히 슬픈 일이에요, 보면. 그래서 우리가 이런 공부를 하는 것은 정말 부처님 말씀이 어떤 것이냐 이걸 봐야 되는 거야. 응? 그러면 이 글을 보게 되면 다 대자 대비의 마음을 강조하고 있잖아요, 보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법의 장이 열리면은 대자 대비를 강조해야 되고 부처님의 공덕을 드러내야 되고, 응? 아니야 아니야 하는 것은 방편이고 죽어라 화두 챙기는 것도 방편이지 근본은 부처님 마음을 드러내는 데 있지 않느냐, 이렇게 포커스가 맞춰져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보면.
선생님 질문 하나 있습니다.
네.
그냥 그 자비라는 게 그냥 여기 있는 거 일어나고 사라지고 그게 자체가 다 자비가 아닙니까? 그걸 딱 어떻게 결정지어서.
그렇지. 여기에서 일어나고 사라지는 그 마음을 비우게 되면은 그 마음이 굉장히 따뜻해요. 빛나는 마음이에요. 아주 부드러운 마음이에요, 보면.
그래서 진짜 자비라고 하는 건 밖에서 펼치는 게 아니라 내 마음 자체에서 에고, 분별심을 죽이는 게 진짜 자비지. 그러니까 원각을 갖게 되면 자비심은 저절로 우러나온다는 거죠, 보면. 따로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갖느냐, 공심을 가지고 그게 자비심이야. 공심을 가지고 사심을 갖게 되면 그게 고통이고. 그래서 애욕을 자비로 바꾼다, 이것은 집착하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그 열린 마음으로 세상의 모든 걸 보듬고 가세요. 그런 의미예요, 보면. 우리가 산중에 들어와서 제일 재미나는 삶은 좋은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차 한잔 먹는 그 자리가 축복의 삶이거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좋은 도반을 만나서 정말 모든 생각을 쫙 내려놓고 차 한잔 마시면서 법에 대해서 도에 대해서 공부하는 그 즐거움은 우리 절집밖에 없어요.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못해. 하나님 믿는 사람들 절대 이렇게 못해 보면은. 그래서 여러분들은 한 생만 쉬면은 쥐복, 응? 쥐복이 여러분들 주변에 꽉 차 있어. 근데 그런 좋은 조건을 가지고도 그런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은 내 마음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보면은. 자, 그 다음 거 한번 읽어보시죠.
질문이 있습니다, 스님.
네.
원래 자비라는 건 없지 않습니까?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비는 있어요. 그게 부처님의 공덕이에요, 보면은. 자비가 없는 것은 스님이 아직,
자비가 있다는 거는 부처님의 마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또 무슨 소리야? <laughs>
있다라고 하는 상을 갖다가 표현을 했습니다.
그 자비를 이렇게 드러낼 때는 상을 가지고 드러내는 게 아니지. 상을 가지고 드러내는 게 아니고 마음이 쉬워지고 쉬워져가지고 정말 푸근한 마음을 갖게 되면은 저절로 거기서 씌어지는 마음이 자비야. 근데 이제 그런 마음을 모르니까 우리가 늘 남을 배려하고 나 자신을 좀 낮추고 상대방을 품고 가야지, 이런 마음을 자꾸 일으키려는 거야.
이제 그런 이제 남을 배려한다는 것 자체가 근본 마음으로 돌아간다면은 남한테 베푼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제가 제 짧은 견해로 봤을 때는 남한테 베푼 것이 아니라 결국은 나한테 베푼 거지 남한테 베푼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자비심을 실천하는 게 그게 자리이타예요.
자비심을 실천하는 그 자체가 내 공부 보살행이고, 그 보살행을 통해서 타자가 이익을 보는 거야, 보면은. 그래서 이 수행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법을 쓴다라고 하는 건 자리 이타가 돼야 돼. 그런데 아까 아라를 이렇게 좀 공부가 덜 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자리에 중점을 주고 이타를 하지 못해서 그래서 이제 비난을 하는 것이거든. 여러분들이 자비를 이해하는 것은 여러분들 수준에 맞춰가지고 이해를 하시는 거예요, 보면. 그러니까 스님은 그렇게 생각이 드신다 그러면은 일단 그렇게 가지고 한번 살아가봐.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본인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게 되면은 열려서 이타가 될 수도 있고, 이타 행을 통해서 자기의 마음을 열 수가 있어요, 보면. 그 수행도 여러 가지 방법이야. 응? 자기 마음만을 챙겨가면서 이타심을 벌릴 수도 있고, 이타행을 통해서 자기 마음을 열어줄 수도 있어요, 보면. 여러분들이 우리가 보시하잖아요. 보시. 이 보시도 훈련이 돼야 돼요. 훈련이 안 된 사람들은 갖고 있어도 보시가 잘 안 돼. 훈련이 안 됐기 때문에. 근데 늘 보시하는 사람들은 지금 이렇게 보시하면 자기의 고깔이 텅 비는데도 보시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면 바로 보시를 하게 돼 있어. 근데 왜 그렇게 하느냐? 베풀고 살다 보게 되면 베풀고 사는 데에서 오는 삶의 어떤 충만감이 주어져. 삶의 충만감 자체가. 근데 그 충만감이 아주 맛이 있어. 사람을 너무너무 행복하게 해. 그리고 아무런 탈이 없어. 어? 그리고 그런 행하면 행할수록 인덕을 얻는 거야. 어? 은덕을 지니는 거야. 어? 사람들이 늘 주변에 모이게 돼 있어. 인색한 사람한테 사람들 안 가요, 보면은. 덕이 있는 사람들한테 사람이 모이지, 보면은. 그래서 정사를 가려가지고 오른쪽만 한다. 이것도 좀 야박한 거지. 정말 덕을 베푸는 사람들은 너 나 시비를 안 가리고 어떤 인연이 주어져 편하게 베풀고 베푸는 데서 오는 그 축복, 그것과 더불어 살아가는 거야. 그게 부처님 모습이에요, 보면. 자, 172페이지 한번 읽어보시죠.
금강장보살을 이어서 미륵보살이 질문하는 것은 무엇 때문인가? 금강장보살은 의심을 믿음으로 바꾸어 지혜로서 자기의 본래 자리로 돌아가게 했고, 미륵보살은 애욕을 자비로 바꾸어서 자비로서 중생의 부름에 응하기 때문이다. 금강장보살의 질문은 오로지 의심을 끊기 위한 미륵보살의 질문은 오로지 애욕을 끊고자 하는 것이다. 금강장 보살의 지혜와 미륵보살의 자비는 또한 각자 자기의 인연에 근거하여 서로 좋은 인연을 드러내서 부처님의 중생교화를 돕는 것이다. 그런데 어찌 금강장 보살이 지혜만 있고 자비가 없겠으며 미륵보살이 자비만 있고 지혜가 없겠는가. 금강장 보살이 이미 지혜를 드러냈음에 미륵보살이 또한 자비를 드러내는 것이니 이것이 진실로 가르침을 일으키는 순서인 것이다. 게송으로 다음과 같이 말하겠다. 애욕이 사라짐에 고가 사라져 대승이나 소승도 열반에 드네. 지혜와 자비로서 밝아진 세상, 중생들은 이것으로 생사면하네.
자, 이 장의 요점은 그거죠. 우리 금강장에서 의심하지 말고 분별심을 내려놓으세요. 거기에 원각이 드러날 겁니다. 이런 믿음을 줬어. 믿음을. 그리고 이제 이 미륵보살은 애욕이라고 하는 건 사심으로 가득 차서 고통만 불러일으키니까 이왕지사 쓰는 마음, 지 욕심으로 쓰지 말고 공심을 쓰세요. 그 공심이 자비심입니다. 그래가지고 애욕에 대한 그 집착을 내려놓게 해가지고 이제 자비심으로 이제 바꿔주는 거예요, 보면은. 자, 여러분들 그 계속 읽었던 걸 한문으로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송활 애근이 이멸에 애욕의 뿌리가 이미 사라짐에 고하심이야. 고통을 일으키는 싹 자체가 다 없어져 버렸구나. 그래서 다 없어진 이 자리에는 대소동도, 대승이든 소승이든 애욕이 다 사라진 그 자리에선 똑같은 길을 가는 사람으로서 입성림이야. 성인들의 숲, 성인들이 사는 그 세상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지월비화, 밝은 지혜, 보름달처럼 밝은 지혜와 꽃처럼 아름다운 그 자비로서 이 세상을 장엄하니 상계랑이야. 욕계, 색계, 무색계 이 중생계가 환해지니 생령의 중생들이, 생령 중생들이 보면은 생령이 종차 면부침이로다. 총차 이 가르침으로 인해서 면부침, 생사 속에 떴다 가라앉았다 떴다 가라앉았다 하는 그 생사의 그 윤회를 면하게 되도다 그랬어요. 예욕이 사라지면 호가 사라져. 대승이나 소승도 동도 똑같은 길로 들어가기 때문에 입성림 열반에 드네. 지혜와 자비로서 밝아진 세상 지홀비와 그 지를 밝은 달빛에 비유를 하고 비, 이 자비심을 꽃처럼 아름다운 마음씨로 비유를 한 거예요 보면은. 그러니까 지월비와 상계락하니 지혜와 자비가 이 세상에 가득 차니 상계락이야. 이 중생계가 환한 지도단 말이야. 그래서 생명, 그 중생계에 살던 그 생명들이 중생들이 그 빛으로 인하여서, 그 빛으로 인하여서 생사를 면하게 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